근데 이 아줌마 아직 안 갔을 것 같단 말이야. 근데 안 갔어도 크게 상관은 없는 게, 아, 도대체 여기에 맞는 열쇠가 어디 있는 거야? 아, 2학년 F반. 맞아. 이거 열쇠 찾고 가죠. 여기서 저장하고 2학년 F반이 어딘지를 확인해봐야겠다. 여기서 저장을 하고 2학년 F반. 아, 여기 아니야. 이 전 건물이야. 딴 건물이야, 딴 건물. 딴 건물이면 어쩔 수 없죠? 그냥 갑시다. 신관까지. 그리고 내려가서 여기가 막혀있어가지고, 뭐야? 페이지? 오케이. 야, 번호 6개에다가 샵까지 해서 7개인데 왜 4번만 눌러? 신관이야. 어찌어찌 신관까지 왔네요. 아, 여긴 또 누가 잠갔어. 5층 건물이고 예체능 교실들이 들어가 있는데 교실 위치들이 다 바뀌었다. 여기 지도. 오이. 야구부, 체육실, 음악실, 미술실 위층에 있네요. 그리고 컨퍼런스 룸이랑 미디어 룸도 있네. 와, 학교 좋네. 엘리베이터도 있네. 뭐야, 야. 뭐야, 쟤 입에서 피 나와서 배로 들어가요. 으악, 뭐야. 명길이? 명길이가 왜 여기 있지? 이 새끼, 내 말 안 들려? 아, 안녕. 좀 지나가면 안 되니? 위층에 잠깐 볼 일이 있어서. 아, 진짜. 내가 싫으냐? 야, 딱 표정 보니까 싫어 죽겠다는 표정이네. 오늘 아침에 비슷한 말을 들은 것 같은데. 아이씨, 비켜봐요. 너도 귀신 있냐? 새끼야, 내가 그 정도밖에 안 될 것 같냐? 넌 귀신이 아침부터 앰뷸런스를 부르디? 그걸 귀신 따위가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잠깐만, 설마 오늘 아침 일을 말하는 거야? 비반 애가 실려간 그 사건? 하하, 그래, 내가 그랬어. 하지만 오해하지 마. 걘 거기서 살고 싶어 하지 않더라고. 그래서 조금의 도움을 준 것뿐이야. 나쁜 자식, 어떻게 사람을 그렇게 만들 수 있어?
정의의 사도납시였냐? 병신아. 착각하지 마. 넌 사실 내 발밑에 엎드려서 싹싹 빌어야 되는 입장이야. 뭔가 열심히 하는 것 같더라만 그건 단순히 연명하는 것뿐 진실은 넌 내 허락 없이 여기선 한 발짝도 못 나가, 이 병신아. 야, 이거 명길이가 애들을 여기 끌고 들어온 건가? 그렇다면 넌 여기서 나가는 방법을 알고 있어? 날 여기서 나가게 해줄 수 있는 거야? 얘가 얘 얘기를 못 알아쳐먹네. 난 지금 엄청 배고프거든. 피자, 빵 그거 사오면 좀 도와줄 수도 있지. 원래는 피자를 시켜야 하지만 네가 불쌍해서 좀 깎아준 거야. 너 지금 나한테 빵 셔틀 시키려는 거야? 빵 셔틀이라니. 이건 일종의 거래라고. 빵 셔틀은 아무 대가가 없지만 난 무려 내 시간을 투자해 준다는 거야. 존나게 달려가서 사오든가 아님 만들어서 또 오든가. 나 배고파서 뒤질 것 같다. 아, 알았어. 피자빵 사올 테니까 약속 꼭 지켜라. 당연하지. 빨리 여기서 나가고 싶다면 나한테 잘 보이면 돼. 알아들었지? 아우, 저 양아치 새끼. 아, 뭐야. 나 매점 가야 돼? 아, 젠장. 여기 누님 돌아다니시는데. 여기서 쭉 해가지고, 아, 3층까지 가야 되네. 아, 나 어쩌다 빵 셔틀이 됐지? 아, 이거 3층으로 연결됐는데? 그쵸? 이거 3층이야. 일단 여기서 대화를 한번 길게 했으니까 저장하고 요걸 타고 3층으로 갑니다. 이거 3층이거든요? 거봐. 와, 똑똑해. 그러면 이거 매점 갈 수 있나 지금? 아까 안 가졌거든요? 지금 가지면 2학년 F반 갔다 오죠. 후관 되네. 피자빵 여기서 파나? 안 파는데? 안 돼요. 없어요. 피자빵이 없는데? 어? 아, 여기 있구나. 피자빵. 오케이, 피자빵. 나 미친 게 보충반이 정말 싫어.
2학년 F반 갔다 오죠. 2학년 F반이 올라가서 바로 가깝네. 어차피 여길 또 오느니. 뭐야 여기 이상한 소리 나. 쏘? 여기서 마선생님 열쇠를 묻고. 와, 마선생님 반 애들은 공부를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맞아. A반이 전교 1등부터 30등까지 있다 그랬잖아요. 그럼 F반은 좀 성적 떨어지는 애들이겠구나. 돈이나 내놔 얘들아. 아, 이거는 아까 못 먹었었죠? 여기서? 이게 왜 열려있지? 이지. 이거를 상담실로 들어가느냐 유령한테 주느냐. 근데 유령한테 줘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 게, 유령이 설마 들어갔다가 나오면서 문 다시 잠그고 나오겠어요? 그냥 줘버립시다. 3층 3학년 반인데 3학년 F반이었나? 여기였을 거야. 얘 주면 돼요. 야, F반이면 근데 공부 못하는 반이잖아. 거래한 거 있지 않으셨죠? 감사합니다. 했고 이제 얘랑 말도 안 되네? 그럼 이제 나는 뭘 해야 되냐? 어? 수학 문제. 수학 문제가 나머지 공부방, 이 옆방 가서 푸는 건데? 저장이 또 있네. 저장 어차피 뭐 저장한다고 나쁜 건 없으니까. 아, 미친 여자가 여기까지 따라왔다. 내려가자.
내려가서 여자 화장실로 가서 쏙 하고 내 성적표가 조금 수정되었다는 거. 수학 성적이 정상 수준으로 바뀌었다. 오, 잘됐네. 지금 제가 수학 문제를 풀었더니 정상적인 성적으로 돌아왔대요. 그러면 여기서 내 성적표를 다시 보죠. 사회랑 미술인데 아까 그 여자애가 뭐뭐 해오라 그랬지? 안 써있는데? 없네요. 그 여자애가 뭘 해오라고 했는지 그게 없다. 일단 수학 성적은 바꿨어요. 근데 어차피 사회랑 미술인데 미술실에서 바꿀 테고 사회는 그럼 여기서 지리학실에서 바꿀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선도 상담실도 한번 가볼까요? 내려가서 그 선배가 문 따놨을 수도 있잖아. 여기 아니야. 여긴가? 여기 아닙니다. 이 옆. 아, 그 아저씨는 내가 열쇠 줬으면은 문 좀 열어놓지. 여기 이사장실에서 다음에 막혔을 텐데. 안 막혔고 신관 갑시다. 빵 셔틀 왔습니다. 아유, 피자빵 주문하신 거 왔습니다. 사왔냐? 빨리 가지고 와. 진짜 배고파 뒤지기 직전이니까.
피자빵을 주자. 당연히 줘야지. 거봐, 빵 셔틀도 할만하잖아. 일단 사왔으니 3만원 안 남겨온 건 넘어가도록 할게. 고맙지? 그건 그렇고 이 빨간 햄 봐봐. 새하얀 치즈. 아, 맛있겠다. 좀 아귀 같은 모습인데? 이제 너도 약속을 지켜. 그럼 그럼. 내가 특별히 이 주변을 마음껏 돌아다닐 수 있게 허락해줄게. 옥상으로 올라가면 뭔가 있을지도? 옥상으로 가야 된대요. 그런데 말이야, 사실은 없을 수도 있어. 왜냐하면 나도 사실 잘 모르거든. 나가는 방법 따위 알게 뭐냐. 피자빵 고맙다이 호구야. 개놈 새끼. <laughs> 개놈 새끼가. 여기 숨을 수 있고, 야구부실에 지금 숨을 수 있는 곳 하나. 데베스집. 명길이 봤어? 명길이 미나한테 요즘 완전 빠져 살더라. 무슨 애완견처럼 놀더라고. 역시 남잔 여자가 다스리려나 봐. 신게리? 게리가 왜 여기 있어? 세계의 대결? 애들 쌈박질하니? 우리 반 샌드백 새끼가 미친 개한테 날 찔렀어. 아, 명길이 나쁜 새끼 맞네. 왜 같은 학우끼리 서로를 때리는 거야? 간이 체육실도 가볼까? 와, 이쪽으로는 못 들어오네요, 지금. 이쪽으로는 못 들어오고. 예솔이야? 얘들아, 이리 오렴. 그 킬러잖아. 여기까지 쫓아왔어? 여기 있는 거 다 안단다. 이리 당장 안 쳐올래? 저분 얼굴이 더 바뀌었다. 아니, 여기 못 가는디요? 아, 무조건 절로 가야 돼. 그리고 신간 들어오고 나서 조금 프레임 드랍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렇지 않나요? 이게 지금 검정색 위에 연기 같은 거 필터로 깔아놨는데 그것 때문에 필터 떨어지는 거, 아니 프레임이 떨어지는 것 같아.
뭔디? 아, 이거구나. 아싸, 게이드. 500원. 하, 족구의 신. 족구, 나도 족구 좀 하지. 어, 카드. 아, 뭐야, 여기 옷에 카드 달려있는데. 옷이 아닌가? 이러면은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지금 구두 소리 나잖아요? 여기 계신가봐. 구두 소리가 계속 나. 그죠? 근데 구두 소리가 계속 나도 내가 갈 데가 없는데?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나? 근데 아까 엘리베이터 안 탔잖아요. 이거 나갈까? 나가보죠. 그리고 쪽 화장실까지 한번 가보죠. 어차피 지금 갈 데가 없으니까. 화장실도 막아버렸대. 여자 화장실. 어, 뭐야? 뭐지? 나 분명 여자 화장실로 들어왔는데? 학교가 점점 불안정해지고 있어. 예솔이 말대로 시간이 별로 없어. 여기 어디야? 어, 뭐야? 옆 칸이 또 생겼네? 어, 여기 숨을 수 있다. 어, 뭐야?
아, 여기 피리 부는 데인데. 500원. 와, 나 부자다. 5,500원이나 있다. 여기 어디야? 오, 저장. 3층 칠판방? 아, 저거는 메모 못 먹네. 여기는? 어? 도서관 3층까지 와버렸네? 근데 왜 여기에 제가 지금 물음표가 있을까요? 여기서 뭐 해야 되지? 아, 뭐야. 여기 왔던 데죠? 이거 다 꼼꼼히 봐야 돼. 어? 사회과학? 사회? 왜냐면 지금 이 게임이 단서가 계속 쪽지랑 이런 거 통해서 나오는데, 제가 아까 쪽지 그냥 막 눌러가지고 넘겨가지고 리코더 한참 찾아다녔잖아요. 어? 아, 더 코마랑 게임하고 싶은데. 나가서 프론트 데스크 저쪽으로 가보죠. 지금 여기 저장할 수 있지 않았나? 여기서 저장한 게 아닌가? 여기서 했나? 무서우니까 저장 하고 왼쪽으로 끝까지 간 다음에 나가죠. 여기가 끝인 것 같아. 사서일지가 있어. 1학년 B반 태훈이라는 애가 수시로 야밤에 신관을 기웃거립니다. 주의를 주든 경고를 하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미디어실에서 뭔가를 하는 것 같다. 분실 물품은 다행히 없다. 캠코더를 들고 다니고 뭔가를 촬영하고 있다. 미디어룸. 오, 미디어룸 카드도 생겼다. 그냥 뭐 문 다 열어보면서 가면 되겠죠?
저 혀 낼름이도 그렇고 손으로 긁는 애들도 그렇고 전부 그냥 한 대씩만 치고 나면은 돌아가서 큰 위협은 안 돼. 지금 휘두르는 소리 났죠? 요 반대쪽도 한번 쭉 가보죠. 이 반대쪽 책상 밑에 여자 있었거든요, 원래는? 나 아마 지금쯤 손 한번 휘두르고 갔을 거야. 갔네, 갔네. 와, 여기 또 막아놨네. 이러면 그냥 계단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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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아까 여기에 딱 여자가 있었는데 이건 당연히 안 될 거고. 나중에 내가 엘리베이터도 고쳐야 되는 건 아니겠지? 존내 깜짝이야. 캐비넷. 밑에 층에, 아, 뭐야, 뭔데? 아, 뭐 죽었어. 아, 이제 한 대 맞으면 두 칸씩 답니다, 체력이. 아까 전에 싹 다 뒤지고서 그리고 간 거기 때문에, 아, 저장을 한 거기 때문에 다른 걸 뒤질 필요는 없어요. 이봐, 여기 여자 있잖아. 이쪽에서 아까 500원 하나 먹었던 것 같은데? 볼일 다 봤으면 꺼져. 500원 어디서 먹었지? 여기서 이 500원 먹고 진행을 별로 안 했어요. 글 읽고 뭐 왔다 갔다 하느라고. 하필 재수없게도 누님이 그 타이밍에 계셔가지고. 와, 씨, 뭐야! 와, 여기 오면 계시다. 여기 오면 계시네. 근데 여기를 안 가고 어떻게 가지?
일단 여기에 숨을 데가 없어요. 숨을 데가. 딴 게 문제가 아니야. 숨을 데가 없는 게 문제인데, 여기서 이거만 쇽 빨리 먹고, 요 카드 빨리 먹고, 아니 그냥 여기까지 먹고 저장을 할까? 지금 몇 번 죽을지 모르니까. 왜냐면 지금 두 대 맞으면 죽거든요? 어차피 뭐 세이브 포인트 먼 것도 아니고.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나가. 나가면 촉수가 앞에서 기다리고 있고, 착! 촉수 무시하고 한 칸 내려갑시다. 막혔고, 뭔가 있고, 해독제, 궁. 설마 이렇게 있는데 걸리려고. 방금 기익 소리 났거든요. 아, 누님! 아, 뭐야, 또 중독까지? 아, 뭐야. 아, 이 게임이 안 멈춰. 아이템 쓸 때. 저장하길 잘했죠? 저기를 근데 어떻게 가? 지금 딴 데로 저 누님을 불러내야 되는데 불러낼 수가 없는데? 그리고 숨을 데도 없어. 쇼? 와, 뭐야, 씨! 뭐 그냥 튀어나와. 미치셨네요? 뭐세요? 뭐시죠? 야, 이거 이잉 안 돼. 야, 뒤졌다 이거. 아, 일단, 아, 도서관.
답이 없는데? 이쪽에서 나가볼게요. 여기서 화장실에 들어갈 데가 있나? 여기 화장실을 못 가. 막혔어. 일단은 최대한 스태미너를 아끼고서 저까지 가야 돼요. 저까지 아끼고서 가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걸 꺼. 이걸 끄고 그러면서 숨을 참아. 숨을 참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나가서 화장실에 좀 숨어 있을까? 근데 지금 화장실에 숨어 있는 게 의미가 없는데? 이것도 불 켜면 또 저 미친 여자 일로 올 거 아니야. 이 계획을 잘 세워야 돼. 얘를 일로 부릅니다. 부른 다음에 위로 올라가. 어떻게?